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왜 자꾸 실수만 할까? 어느 순간부터 나는 나 자신을 자꾸 미워하게 되었습니다. 남들과 비교해서 뒤처진다는 느낌 혹은 실패한 지난 일들이 자꾸 마음을 짓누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해치는 어리석은 자는 원수조차도 그렇게 해치지 못하느니라. 법구경 66. 남보다 내가 나에게 더 차갑고 잔인할 때가 있습니다. 남이 했으면 괜찮아라고 말할 일을 내가 하면 왜 그랬어라며 꾸짖지요. 그런 마음의 화살이 쌓이면 결국 삶은 고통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자신을 사랑하되 올바르게 사랑하라. 먼저 자신을 바르게 다스린 뒤에야 남을 다스릴 수 있으니 올바르게 사랑한다는 것은 모든 걸 용서하고 덮는 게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고 실수한 나도 감싸 안을 수 있는 용기를 갖는 것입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고 부족하더라도 다시 배우면 됩니다. 사람이 자신을 귀히 여기면 악한 짓을 하지 않으리라. 내가 나를 귀히 여기기 시작할 때 비로소 남도 귀히 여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애쓰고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하루는 이렇게 다독여 보세요. 나는 지금 이대로도 괜찮습니다. 지금의 나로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